아다다다다다다! 이야! 이요! 깔끔하죠? 좋습니다. 자, 무능한 남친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 아쿠마 미시마를 할 때는 말이죠. 아쿠마 미시마를 할 때 제가 자꾸 거리를 이렇게 딱 벌리잖아요. 음. 일단은요, 장풍을 쏘실 때요, 페이크를 많이 줘야 돼요. 지금 장풍이 언제 쏠지 딱 보여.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용건을 하는 거거든. 보여줄게요. 무능한 남친님께서 쓰시는 장풍 심리 보여드립니다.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쏴! 보여요. 그리고 거리는 이 정도야. 거리가 이 정도야. 거리가. 거리가 이 정도예요. 거리가 이 정도고, 이 정도에서는, 이 정도에서 장풍 쏘잖아요? 보여요? 그럼 이렇게 하다가 장풍 쏘잖아? 보여. 보여요. 그러면 백 퍼센트 맞춘단 말이야. 나 보여드릴게요. 백 퍼센트 맞추는 거를. 이거 하다가 보인다고 이렇게. 어, 보여. 거리를 이렇게 좁혀야 돼. 이 정도로 좁혀야 돼. 이 정도로. 그래 순간적인 장풍을 쏴야지. 쏠리는 게 보여 이제. 쏠리는 게 어쩌다 쏠 거야 이제. 아이고 씨발 안 보이네. 어, 됐어요. 예, 그럴 수도 있죠. 이 정도 거리에서. 예, 어쨌든 보입니다. 거의. 거리를 너무 많이 벌렸어. 그렇기 때문에 어, 거리를 좀 더 근접해서 더 근접해서 아, 안 보이네. 왜 안 보이지? 어, 그렇지. 어. 아이, shut the fucking 왜 안 보여? 어쨌든, 예, 어쨌든, 예. 장풍을 말이죠. 어떻게 하냐면요. 예, 장풍을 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장풍을 잘 쏘는 방법. 자, 장풍을 잘 쏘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fake, fake, fake를 주고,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 순간적으로 팍! 어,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 거리를 계속 이 정도로 유지해야 돼요. 거리를 계속 이 정도로 유지해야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를 유지하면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슬금슬금 모드, 슬금슬금 모드로 해가지고 앉아중발 견제 들어가고, <clears throat> 앉아중발 견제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앉아중발 견제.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런 거. 자, 요런 연결. 이런 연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장풍을 쏠 때는 페이크. 이런 페이크. 기본기를 쓰던가, 아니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던가, 요렇게. 요런, 요런 페이크. 장풍을 쏠까 말까가 요런 거리에서 순간적으로 팍! 팍! 그런 다음에 견제는 요런 거. 그런 다음에 순간적으로 이 정도에서 대시 한번 해주고, 요런 식으로 견제를 해주고요. 요런 게 필요합니다. 요런 게. 자, 말로 하면서 알려주겠습니다. 라시드는 좀 어려운데, 라시드는 좀 어려운데 말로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하냐. <clears throat> 자, 거리를 이 정도 이렇게 좁힙니다. 계속 좁혀요. 좁히다가 순간적으로 팍! 순간적으로 팍 이렇게 쏴주고 기본기 내밀어주고 점프를 한다고 항상 생각해. 장우 점프를 하겠지 하겠지. 넌 점프를 할 거야. 언젠가 할 거야. 언젠가. 이거 와! 아이 뭐야, 왜 오리게 안 나가. 씨발. 오리게 안 나왔어. 흥! 존나 얻어맞네? 미쳤네 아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 알려주려고 해도 뭐 계속 쳐맞고 앉아있어. 자 다시 흥! 자 점프를 한다. 언젠가 할 거야. 너 언젠가 할 거야. 아 씨발. 이렇게 뭐 이렇게 엇갈릴 수도 있어. 그럴 때 싸질라! 흥! 점프할 거야. 너 할 거야. 언젠가 할 거야. 점프 언젠가 한다. 언젠가 한다. 언젠가 한다. 한다. 안 하면 이거. 안 하면 이거. 미친. 안 하면 이거. 점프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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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면 이거. 이거. 게이드? 어허허허허! 지른다? 자, 이런 다음에 이, 이 가까운 거리에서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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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거리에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점프 언젠가 합니다. 합니다. 점프합니다. 점프합니다. 예. 점프합니다. 점프한다고. 마무리는 점프야. 마무리는 점프야. 마무리는 점프. 마무리 점프야. 아, 뭐야. 이거 푼 줄 알았어. 안 걸려요? 마무리 점프야. 점프야. 마무리는. 마무리 점프야. 염병. 마무리 점프야. 마무리 점프야. 점프야. 마무리는. 마무리 점프야. 아이 씨발. 점프해야 되는데 왜 점프를 안 하지? 점프 한번 하세요. 아이 왜 점프를 안 해? 개씨 what the fucking what the fuck. 더럽게 안 하네 진짜. 아니 시청자인가?
You win.
이거 시청자야? 뭐야? 방풀이야? 절대 안 뛰는구만. 자, one more time. 거기다 한판 충스? 아이, 아이, 싸질러가 정리가 아니고요. 싸질러가 정리가 아니라, 어. 여튼 근거리를 유지하면서 기본기나 어, 약손 약발 기본기로 페이크를 주면서 어, 그런 식으로 해야 상대방이 그래도 좀 속아 넘어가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 다시 한번. <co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되잖아. 자, 상대가 아, 주리? 아, 주리는 조금 보여주기 어려운데 니가 캐릭이라? 주리는 좀 니가 캐릭이라 좀 어렵거든요?
Have a five-win streak in a ranked match.
얘 게다가 한판충인 것 같은데? 얘 한판충이네. 얘 꼭 이겨야 돼. 이 거지 같은. 얘 한판충인데? <clears throat> 아니야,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강의 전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얘 한판충인데. 김원준 장풍 한번 쏴주고. 아이 씨발, 점프 뛰냐 거기서. 안 보여! 아씨.
죽어, 그냥. 아, 꼴라 한 잔 먹고 올게요, 꼴라. 아, 주리는 장풍으로 하면 안 돼, 주리는. 유리엔? 유리엔 같은 경우에도 약간 장풍 심리가 어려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리엔이 유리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유리엔이에요. 자, 그냥 한번 시작하나, 장풍. 자, 장풍을 날립니다. 날려요. 옌병 니가 사네. 어우, 이거 뭐야, 대시가. 어딜 일어나려고 하고 있어? 자, 장풍 심리는 다음 시간에 알려주는 걸로. 어, 다음 시간에 알려주는 거고. 어. 자, 장풍 심리는 다음 시간에. 이거 알려줄 사람이 없네, 이거. 어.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데.